21번입니다. 이 문제를 풀어보면요. 요 GT라는 거를 이렇게 식으로 예쁘게 뽑아낼 수가 없거든요. T에 대해서 양함수로 딱 나타낼 수가 없어가지고 결국은 요 prime A를 구하려 그러면 역함수 미분법이든 매개변수 미분법이든 음함수 미분법이든 이런 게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구하는 게 헷갈리는 거거든요. 근데 원래 이런 종류의 문제가 좀 헷갈려요. 이제 그 역함수 미분법을 하면 f prime A하고 g prime B라 그럴 때 그 B 뭐 이런 게 되게 헷갈리고, 그리고 이 문제가 추가적으로 헷갈리는 이유가 보통은 기울기를 m이라고 쓰고 x 좌표, 그러니까 접점의 x 값을 t라고 쓰는데 이 m이 없는 새끼가 이거를 지금 t라고 쓰니까 이게 지금 돌아버리거든요. 이게 지금 제가 풀다가 계속 막 집어 던졌었거든요. 이게 t니까 엄청 헷갈리더라고요. 게다가 지금 이게 또 짜증나는 게 뭐냐면 여기다가 a를 줘가지고, 그럼 원래 그 접선 하려 그러면 여기를 t라고 하고 보통 이 t라고 못하면 이걸 a라고 하는데 제기랄 a도 뺏겨가지고 이게 돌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문제가 안 그래도 원래 이 문제는 헷갈리는데 이게 지금 설정을 그지같이 해놔가지고 이게 추가적으로 헷갈리는 문제거든요. 뭐 일단은 요거는 좀 연습에 의해서 극복이 되는 부분이긴 해요. 그 작년 21번도 이런 계열의 문제여가지고 그러니까 이 부분을 포함하고 있었죠. 저도 이제 연습 문제를 많이 만들었었고 저도 많이 풀어봤는데 근데 막상 푸니까 또 헷갈리더라고요. 뭐 헷갈리면 안 되는 거기도 한데. 네, 풀어볼게요. 뭐 일단은 그 접선, 기울기 f prime x를 구해보면은 얘가 지금 뭐냐면 x제곱에 1 로그 x가 나오고, 그러니까 이놈이 t가 될 때, 기울기가 t가 될 때의 x 값을 지금 gt라고 하자요. 그러면은 그 부분을 식으로 쓰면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원점을 지날 때는 그냥 풀면 되죠. 뭐 접선이 원점을 지날 때를 풀면 그 제가 앞으로 여기를 접점, 접점, 접점 뭐 이렇게 생기고, 요 접점을 P라고 쓸게요. 뭐 일반적인 경우를 푸는 건데, P라고 쓰면은 접선의 방정식이 뭐 P제곱에 1- 로그 P에 x-P에 더하기 P분의 로그 P 이렇게 나오고, 얘가 지금 0,0을 지난다를 풀면은 원점에서의 접선, 원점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그 접점이 뭐가 나오냐면 얘가 루트 2가 나와요. 얘가 루트 2가 나오고 넣어보면은 루트 2분의 1이니까 얘가 기울기가 2분의 1이 나와요. 그러니까 원점을 지날 때라는 것은 t 값으로 쳤을 때는 2, 2분의 1일 때고요. 그 다음에 gt 값으로 쳤을 때는 얘가 루트 2일 때가 된다는 거죠. 요거 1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 놈이 a죠, 지금. 그때 이 기울기가 a일 때, 요 놈이 바로 a예요. 요 놈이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g prime a만 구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다 지우고 이걸 구하는 문제예요. t하고 gt는 이런 관계를 만족해요. 근데 여기서 gt를 t에 대한 식으로 예쁘게 뽑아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걸 못하는 게 이 문제의 어려운 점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뭐 a는 요거 이렇게 주어졌고요. 근데 요때 g prime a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 G prime a는 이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일단은 추천하지 않는 방식은 얘를 그대로 미분하는 거예요. 얘를 그대로 미분하면은, 써볼까? 그대로 미분하면은 이게 지금 g에 대한 식이니까, 야, 근데 이런 거는 헷갈린다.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 나중에 해줄게. 이렇게 할게요. GT를 P라고 합시다. GT를 P라고 합시다. 그러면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1- 로그 P의 P제곱, 얘가 지금 T가 되는데 이때 내가 G'A를 구하고 싶다는 건 뭐예요? G'A라는 것은 이런 관계에서 봐요. G'A라는 것은 얘를 미분하고 T에다가 A를 넣은 거죠. 다시 말해서 얘는 뭐냐면 dp dt 그리고 t 값이 a일 때, 2분의 1일 때죠. 다시 말해서 얘는 p 값으로 쳤을 때는 루트 2일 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건 역함수 미분을 치사하게 음함수 미분으로 돌려서 설명하고 있는 건데 얘를 미분해요. 얘를 미분하면은 p4승에 앞에 거 미분하고 p분의 1에다가 얘 곱한 거 마이너스 p 맞나? 미분 그냥 맞죠? 더하기 그냥 빼기 그냥 미분 이렇게 되네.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dp, dt, dp가 되는 거죠. 이런 관계식은 확인해 보세요. 조금 이따 이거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근데 결국은 자기가 맞춰야 되는 거니까. 뭐 어쨌든 간에 P3승에 여기는 그럼 뭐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더하기 2 로그 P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바로 dt, dp다. 그리고 여기다가 p에다 루트 2를 집어넣으면 그럼 뭐가 되냐면 2 루트 2가 되고요. 여기가 2분의 1 되니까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2에 2 루트 2가 돼. 얘가 바로 내가 원하는 순간의 dt, dp 값이에요. 그럼 이놈의 역수니까, 내가 원하는 게 이놈의 역수니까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2에 2 루트 2가 된다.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서 답이 나오는 거죠. 저는 지금 이거를 뭘로 설명한 거냐면 이 p라는 변수를 이렇게 도입해가지고 음함수 미분을 이용해서 설명한 거예요. 제가 풀 때는 이 방식이 제일 낫긴 하더라고요. 간혹 나오는 설명이 이 식 자체를 미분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 식 자체를 미분하면 좌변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제 여기다가 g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 g가 들어가고 여기는 1이고 여기에 뭐가 곱해지냐면 g'이 곱해지죠. 그러니까 이건 음함수 미분을 다르게 설명하고 있는 것뿐이고요.
이런 설명이 더 많이 나오긴 할 거예요. 어떤 설명이 나오냐면 이 상황에서 지금 내가 원하는 건 t를 넣어서 gt 값을 원하는 건데, 그러니까 gt라는 것은 t를 집어넣어서 나오는 값을, 그러니까 gt를 넣으면 t가 나오는 식이 주어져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gt라는 것은 뭐 1- 로그 x의 x제곱의 역함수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설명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것도 뭐 괜찮고요. 이렇게 풀어도 좋고 저렇게 풀어도 좋아요. 근데 제가 추천하고 싶은 방식은 이 상황 자체를 도식화시키는 건데, 요거를 이해를 좀 해보세요. 뭐냐면은 지금 그 함수라는 말에 집착하지 않는 게 좋거든요. t에 따라서 p 값이 나온다고 생각해봐요. 아까 했던 설정으로 t에 따라서 p 값이 나오는데 요 관계가 바로 p는 gt 이런 관계를 만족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t 값이 2, 2분의 1일 때, 2, 2분의 1일 때 그때 대응되는 p 값이 얼마가 되는 거냐면 루트 2가 되는 거예요. 맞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지금 g'(a), 얘가 지금 a예요. 얘가 지금 a예요. A도 이렇게 나가 헷갈린데, dpda라는 것은 dpdt가 바로 g'a인데 g'a라는 것은 이렇게 갈 때의 기울기거든요. 이렇게 갈 때의 기울기. 얘를 원하는 건데 그거는 역함수, 이게 역함수란 말도 굳이 넣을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대응되는 관계가 아니라 얘를 넣어서 얘가 나오는 그 함수의 기울기의 역수가 된다는 거거든요. 이걸 먼저 적어놓고 이런 그림을 확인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푸는 거죠. 그럼 이거를 미분해 가지고 이걸 미분해서 dpdt가 나오든 dtdp가 나오든 뭐 그런 걸 쓰는 거는 별로 헷갈리지 않는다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갈 때의 기울기, 그러니까 얘를 미분해서 나오는 식은 아까 뭐였어요? P3승분의 어쩌고 저쩌고가 분명히 dtdp니까 얘를 미분해서 나오는 식이 바로 그러니까 2 루트 2분의 마이너스 2가 이쪽으로 갈 때의 기울기고 내가 원하는 이쪽으로 갈 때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2 루트 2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도식화 시켜가지고 지금 두 변수의 대응 관계로 문제를 이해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역함수 미분이니 뭐 매개변수 미분이니 음함수 미분이니 이런 말들을 빼고 풀 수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뭐 변화율이 갈 때 뭐 이렇게 합성하면 곱이 되고 뭐 거꾸로 갈 때는 역수가 되고 이런 걸 이해하고 있으면은 문제 다룰 때 조금 덜 헷갈릴 수 있죠. 어차피 헷갈리긴 합니다. 근데 이건.